제가 게임 룰을 설명드리겠습니다.
네.
뱅킹은 왔다 갔다, PBA 뱅킹, 그리고 2점제, 15점 내기예요.
PBA 뱅킹. 네. 네. 알겠습니다. 화이팅!
괜찮으시겠어요?
뭐, 안 괜찮으면 어쩔 건데요.
괜찮으시겠어요? 네. <laughs> 자, 재밌게 치겠습니다.
<laughs> 화이팅! 네.
화이팅! 아, 너무 세게 치여가지고 저도 같이 세게 쳤는데
저는 살살 쳤는데?
내가 이겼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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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요, 제가.
오! 와!
와.
사장님!
네.
와!
붙었어요?
아, 안 붙었어요. 아, 이거 붙으면 담배 한 갑인데.
아, 진짜로? 양담배예요? <laughs> 그럼 이제 시작하나요?
<laughs> 네, 치기 싫으면 초구를 넘기는 방법도 있어요.
아니, 그렇게 하진 않겠습니다.
네.
쳐가지고.
와. 와.
아, 네.
아까비, 아까비. 이 길게 치면 또 키스가 걸려있고 막 이래갖고 쉽지가 않아요.
그렇네. 쉬운 공이 아니네.
어? 처음부터 뱅크샷이 떴는데
잘 쳤다. 아, 잘 쳤다.
이렇게 정확하게 쳐야 돼. 정확하게.
2점. 잘 쳤다. 3점.
아, 이거를 회전을 먹여버렸어요.
아, 아깝다. 아, 죄송합니다.
3쿠로 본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이거는 좀 카메라가 바로 뒤에 있어서 이거를, 네.
<laughs> 예. 네. 3쿠로 본 것 같은데.
그래, 죄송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.
포크.
<laughs>
Good shot.
오.
와, 키스로 포지션 플레이. Good shot, good shot.
야, two bank shot.
네, 한번 노려봤어요.
좋았다. 나 좋았다. 그러면 전 포크로 치겠습니다. 포크로.
잘 당겼다.
아!
아! 아깝습니다.
오, 이렇게?
네, 두 바퀴 뱅크 shot 됐다. 오케이.
진짜 이렇게 친 거예요?
그렇죠. 뒤로 two bank로 해가지고.
와.
오케이.
와.
야, 근데 이게 어렵네.
인생샷 뽑았다.
저 좀 비겁하게 가도 돼요? <laughs> 한번 이겨보고 싶어가지고. 야, 이거를.
Good shot, good shot.
야, 너무 그렇다.
공이 막 붙어 다니네.
네.
야. 걸어치기예요? 그냥이에요?
그냥 직접 칠 겁니다.
옙.
네. 아, <laughs> 대답하지 말걸. <laughs>
자, 공이 왔어요. 오늘 테이블 왜 이렇게 딱딱하지?
분위기가 딱딱한 것 같아요. 아, nice.
오빠 이거 봐, 딱딱해.
Good shot. 와, nice다. 와, good shot.
죄송합니다.
아니요, 맞으러 갔어요. Good shot, good shot. 오, 됐다, 이거.
진짜요?
어우.
오! 진짜요? 이렇게 친 거예요?
뭐 딴 게 칠 게 없어요. 수비를 너무 잘하셔가지고.
와, 오늘 많은 걸 보여주시네.
자꾸 말 시킬 거예요?
아.
<laughs> 나이스.
아, 잘했다, 잘했어.
나이스.
근데 지금 한 개 치면 칠 게 없어요.
저도 한번 잘 쳐볼게요. 왜냐면 친구가 보고 있는데 친구한테, 네, 명종이요.
친구?
<laughs> 저랑 친구거든요. <laughs>
빨간 공이 좀만 더 오면 돼.
저랑 팽팽하게 가고 있습니다, 지금.
그치.
오,
설마. 15점 너무 긴 것 같아요. 그죠?
잘 치고 있는데 지금 <laughs> 15점이. 아, 이분이랑 게임이 힘듭니다, 지금. <laughs>
어? 2점?
아, 나이스. 좀 이렇게 끌어서 보여주세요.
끌어서. 아, 오늘 딱딱해갖고 안 돼요. 그럴까요?
네.
네. 딱딱해서 안 끌리던데, 잘.
아깝습니다.
어?
샷, good shot. 우와, good shot. 와, 이 잘 친다.
아, 샷.
자, 공 하나만 오면 한 큐야, 7점. 아, 안 내려가, 안 내려가.
아, 안 내려가네. 딱딱하네요.
그만, 그만, 그만. 흰 공 그만. 빨간 공 좀만 더. 그만, 스탑.
아, 두께 좋다. 샷.
이거 포지션을 하려고 이렇게 쳤는데 왜 짧아지고 바로 맞겠어요?
샷, 샷.
죄송합니다.
왜요? 잘 쳤는데?
바로 맞추려고 길게 치려고 한 거라.
와, 빠질 데가 없다. Good shot. 오, 동점 됐어요.
이건 공이 예쁘게 안 서요.
야, 아깝습니다. 4점 남으셨습니다.
오, 좋다, 좋아. 야, 좋다, 좋다. 하우스 핸디가 몇 점이셨죠? 27점?
네?
하우스 핸디.
네, 27점.
뺐는데.
와.
야, 꽂았다, 꽂았다.
정말 어려웠어요, 정말.
오, good shot. 와. 야, 왜 이렇게 다 짧지, 이거?
와. Good shot. 와, 오늘 어려운 것만 다 치셨어요.
계속 어려운 공만 주잖아요.
<laughs> 와, good shot, good shot.
<laughs> 그런 말 하지 마요.
자, 라스트 1점.
네.
와.
잘 쳤습니다.
와. 와.
제가 빌리퀸 김진아 선수가 이제 프로님이죠. 네, 첫 회 때 제가 와서, 네, 기 제대로 살려드리고 왔는데.
네. 박살을 냈었는데. <laughs> 네. 오늘 또 다시 기를 받으려고 불렀건만 기를 죽여놓고 가시네.
<laughs> 네. <laughs> 그런 의미였어요?
네.
아, 죄송합니다.
네.
다음에 올 때는 정말 거지 같은 모습으로 <laughs> 다시 올게요.
아, 아니요. 이렇게 잘 쳐주시면 구독자분들이 좋아해요.
네. 아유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아유, 재밌었어요.
오늘 잘 쳤습니다.
너무 재밌었어요. 김진아, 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 네.
LPBA 우승!
아빠 화이팅!
우승!
<laughs>